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기쁨의 말씀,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기쁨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바울 사도께서 고린도 교회에 예, 교회 안에는 세 가지가 있다. 믿음도 있고 소망도 있고 사랑도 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으뜸은 사랑이다 라고 어, 바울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강력하게 아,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팔 절 한번 읽으시죠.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사 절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아주 그냥 내, 나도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은사가 아주 그 풍부했던 교회입니다. 방언도 예언도 가르치는 사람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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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세요. 아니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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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롭게 그냥 놔두세요. 네. 어, 그런 교회였는데 에, 이 고린도 교회는 뭐 아볼로파, 베드로파, 예수파, 바울파하고 이렇게 또 네 파로 어, 갈라졌던 굉장히 초대교회 그 리얼하게 그 어, 교회의 가장 큰 문제를 안고 있었던 그 모습을 보여줬던 교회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 굉장히 음란했고, 어, 무역의 도시였고, 어, 악하고 음란한 그런 그 도시의 그 한복판에 그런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그 과거의 행적들이 굉장히 에, 힘들었을 것이고 좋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 바울 사도가 지금 어, 우리가 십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이게 사랑장이라고 우리가 그렇죠. 어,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장 일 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예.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오늘날 지금 그 은사주의 교회, 또 신비주의 교회, 또, 어, 말씀과 믿음을 최고로 주장하는 장로교 교회, 뭐 감리교, 어, 성결교, 뭐 순복음파 그 교단에 나온 특징이 어때요? 여기 십삼 장에 다 나와 있지요? 네, 다 나와 있어요. 이게 고린도 교회가 어때요? 오늘날 지금 지구상의 에, 교회의 모습으로 나타난 그 교회의 모습들을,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었던 교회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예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지구상의 교파대로 막 여러 교단 내 교파들 교회가 여기저기 교회 이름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어때요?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고린도 교회 안에 이미 다 모습이 보여져 있었고, 어, 나타난 그 상황들이에요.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 에, 고린도 교회 안에 아, 이런 그 굉장히 다양함, 풍성한 은사, 아, 어, 풍성한 은사가 어, 있었어요. 내버려 두세요. 어, 나도 뭐 다칠 데는 없으니까 그것만 확인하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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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자유롭게 나, 다니게 놔뒀어요. 예. 어, 모든 지금 어, 교회들의 모습이 여기에 다 기록돼 있어요. 우리 최 집사님이 금요일날 저녁에 그래요. 어, 주님, 어, 제가 어, 지금 주님께로 돌아왔는데 내가 지금 올바른 신앙의 길로 가고 있습니까? 하고 주님께로 물어봤답니다. 예, 그것은 그만큼 지금 내 에, 시간과 내 지금 에, 포지션과 돌아온 믿음이 어때요? 굉장히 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중요하기 때문에. 예. 음. 음, 됐어요. 자, 그 질문을 우리가 어, 매일매일 우리 자신에게 해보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 내가 제대로 가고 있습니까? 그렇죠? 제가 믿는 이 믿음이 제대로 된 믿음입니까? 아, 그것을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일 물어본다. 주님께 물어보니까 주님이 어때요? 어, 사인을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예, 안 줘요?
네.
<laughs> 사인을 주고 안 주고가 문제가 아니라 뭐에 적합해야 돼요? 내 신앙이 지금 뭐하고 지금 맞아떨어져야 돼요? 말씀하고 맞아떨어져. 귀신도 사인을 줄 수가 있어요. 귀신도 능력이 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어디로? 진리 가운데로. 그렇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데려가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 그러면 내가 내 심령이 자유해졌다. 그럼 어때요? 정상이요? 비정상이요? 정상이죠. 그 자유는 사람이 줄 수 없어요. 누구만이 줄 수 있어요? 성령 하나님만 줄 수 있는 거예요. 마귀는 자유를 줘요, 안 줘요? 안 줍니다. 마귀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뭐라고 그래요?
도적이 온 것은, 마귀가 온 것은 너희로 빼앗고 훔치고 죽이고 파괴시키러 왔다 그러잖아요. 그죠? 절대 마귀는 자유를 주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내가 너희에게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요롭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이해되시죠?
네.
내가 어떤 신비한 역사도 지금 어 귀신이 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다 없다?
없다.
에? 에?
없어.
없어?
어.
<laughs> 귀신도 짜고 치는 고스톱이 있어. 어, 귀신들이 나가면 아프던 병도 그거 고쳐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불도 내린다고 그랬어요. 계시록에는. 마귀들이 마지막 날엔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하늘에서 뭘 내린다고요? 불도 내린다. 그럼 사람들이 어때요? 와, 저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따르겠어요? 안 따르겠어요? 따른다 그 말이에요. 지금이 그런 시대에 방불하다 그 말이죠. 지금이 그런 시대. 그런데 고린도 교회 이천 년 전에는 어때요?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교회 안에 있었다 그 말이에요. 지금 교회 안에 이 고린 초대교회는 기적이 아주 난무했어요.
네.
고린도 교회에 이랬던 것처럼 오늘날보다도 더 많은 기적들이 난무했단 말이에요. 신비한 것들이, 미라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 속에서 어때요? 믿음을 갖겠어요? 안 갖겠어요? 가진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으로 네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그냥 놔두시라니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네 목숨을 구제하는데 네 목숨을, 네 몸을, 네 생명을 불사르게 내준다 할지라도, 불사르게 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어떤다고요? 네 자신에게 유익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이야기. 그 이 말은 지금 무슨 뜻이냐면 바울이 예수님께로 받은 것은 어떤 생명이냐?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함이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자마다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사
독생자를 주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뭐예요?
구원하려고.
구원. 구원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사랑의 결, 열매예요. 사랑의 열매. 구원이 사랑의 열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가 요한일서에 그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무엇이다고요? 사랑이시다. 믿음도 주시고 소망도 주시는데 주님은 이 땅에 뭘 갖고 오셨어요? 사랑을 갖고 오셨다 그 말이에요. 사랑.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종교는 귀신과의 만남이요. 쉽게 말하면 귀신의 종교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뭐예요? 사랑의 종교요. 사랑의 만남, 사랑의 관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사랑의 관계가 없으면 어때요? 내 신앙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종교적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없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그 말이에요. 여기 고린도 교회도 뭐라고 그래요? 고린도 성도들아, 신자들아, 뭐라고요? 네 몸을 믿음으로 불사르게 내준다 할지라도 어때요? 사랑이 없으면 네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말은 뭐예요? 올바른 신앙이라는 거예요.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맞아. 너희들 말대로 믿음도 있고 교회 안에는 소망도 있고 사랑도 있어. 맞죠? 교회 안에 믿음이 있어야 되죠? 믿음이 없으면 안 돼. 근데 믿음이 오, 무엇에서 발로가 돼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서 믿음이 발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신비주의나 은사나 그런 것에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어때요? 사랑으로 간다 못 간다? 못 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소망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그 소망만으로 인생이 다 해결되지, 신앙이 해결되지 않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세 가지가 있다고요. 믿음, 소망, 사랑이 있어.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으뜸은 사랑이라고 그래.
사랑.
왜 사랑? 하나님이 사랑을 가지고 예수님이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내 안에서 뭐가 살아나요? 뭐가 살아나요? 믿음도 살아나고 소망도 살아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뭐예요? 사랑이라고 말해요. 사랑으로 살아난다. 사랑이 내 안에서 어때요? 하나님 사랑이 내 안에 부어졌기 때문에 내 안에서 이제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 사랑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 말이에요. 믿음도 폐하고 천국 가면 어때요? 믿음도 폐해지죠. 방언도 폐해지죠. 은사도 폐해지죠. 예언도 폐해지죠. 그거는 잠시 잠깐이요. 믿음도 소망도 잠시 잠깐이요. 우리가 천국 들어가면 소망은 다 어때요? 이제 완성되죠. 그렇죠? 그럼 소망도 끝나요? 근데 사랑은 어때요? 영원하다는 거야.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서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 사랑의 관계에 영원하다는 거야. 사랑의 나라에 영원히 머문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사랑은 어때요? 끊어지지 않고 영원하다. 그래서 그 사랑의 관계가 우리에게 믿음도 주고 소망도 주고 더군다나 뭘 줘요? 사랑이 회복되게 한다는 거예요. 자, 정말로 그러면 내가 예수님의 참된 사랑을, 예수님과 참된 만남을 가졌는가? 내가 올바른 신앙으로 가는가? 그 증거가 세 개가 나타나요. 세 가지가 나타나. 자, 이야기해봐요. 뭐가 나타나요? 첫째, 믿음.
믿음, 소망.
두 번째, 소망. 세 번째, 사랑이 나타나.
올바른 주님을 만나면, 성경을 깨달으면 어때요? 믿음, 소망, 사랑을 갖게 돼 있어.
소망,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울이.
메시지 받았어.
<laughs> 그죠? 받아야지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누구한테 받아야 돼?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모르고 쓴다는 것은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거 모르고 쓰는 건 뻥이라고 그러죠. 판타지라고 그러죠. 소설이라고 쓰는 거. 근데 하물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직접 계시해 주지 않으면 어때요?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주님이 가르쳐줘야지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믿음도 어때요? 예수님 믿기 전에 바울이 제대로 하나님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
자기 자신은 제대로 믿는다고 했는데 어때요? 엉뚱한 짓 많이 하고 다녔죠? 살인까지 벌리고 다녔죠? 유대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줄 알았잖아요. 그죠? 어? 율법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줄 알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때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 사랑의 하나님. 다 같이 해봐요. 시작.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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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어때요? 그 안에서 저 사람이 올바른 신앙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는 세 가지로 알 수 있어. 세 개의 렌즈로. 첫째, 믿음, 믿음의 렌즈. 두 번째, 소망의 렌즈. 저 사람이 소망이 천국에 있냐? 없냐? 그죠? 믿음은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를 씻음 받았냐 안 받았냐 그에 대한 믿음이죠. 속죄에 대한 믿음. 소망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그쵸? 그건 누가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약속한 거예요. 신이 약속한 거잖아요. 그럼 사랑은 뭐예요? 사랑은 뭐예요? 사랑은 뭐예요?
주의 관계.
누가 부어준 거예요? 하나님이 부어준 거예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축복하죠. 작은 자가 큰 자 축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축복은 누가 내려주는 거예요? 큰 분이 내려주는 거예요. 큰 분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내려준 걸 축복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는 거예요. 맞죠? 하나님이 자녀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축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올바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올바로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어때요? 성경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십자가에 대한, 복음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 두 번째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돼. 세 번째는 아버지 사랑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이 있어야 돼.
이 사랑은 누가 준 것이라고요? 아버지가 준 거예요. 아버지가 시작한 거예요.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아버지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뭐라고 그래요? 믿음을 누가 줬다고요? 하나님이 줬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줬다고. 그냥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 그 말이에요. 사랑의 관계. 사랑의 관계 빼고 믿음만 주장하고 소망만 주장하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